Air spinning 공법 문제를 풀기 전 잠시 영상을 멈추고 나라면 어떤 식으로 풀었을지 생각해 봅시다. Air spinning 공법, 공법 타입 삼, 그 특관, 유비, 정의, 그림 도해, 공법 도입 배경, 특징, 시공관리 방안, 시험 기준 and 유의사항, 공법, 시험 종류 및 비교. Air spinning 공법 정의. 현수교 케이블 가설 공법 중 한 가지로서 와이어 형태로 현장 운반 후 주 케이블 가설. Air spinning 공법 개념도, spinning wheel이 가설 시 와이어 반회전. Air spinning 공법의 장단점, 장점, 제작 운반 비용 저렴, 케이블 수송 중량 조절 가능, strand당 소선수 증대. 단점, 현장 작업 공정 과다, 가설 공기가 장기, 가설 중 바람에 의한 오차. 현수교 케이블 시공 순서, air spinning, pilot rope 시공, catwalk 시공, air spinning으로 주 케이블 가설, 케이블 wrapping, 기타 현수교 케이블 가설 공법, 피피더블유에스 공법, strand 단위로 주 케이블 가설. 다시 air spinning 공법, 공법 타입 삼, 그 특관, 유비, 정의, 그림 도해, 공법 도입 배경, 특징, 시공관리 방안, 시험 기준 and 유의사항, 공법, 시험 종류 및 비교. Air spinning 공법 정의. 현수교 케이블 가설 공법 중 한 가지로서 와이어 형태로 현장 운반 후 주 케이블 가설. Air spinning 공법 개념도, spinning wheel이 가설 시 와이어 반회전. Air spinning 공법의 장단점, 장점, 제작 운반 비용 저렴, 케이블 수송 중량 조절 가능, strand당 소선수 증대. 단점, 현장 작업 공정 과다, 가설 공기가 장기, 가설 중 바람에 의한 오차. 현수교 케이블 시공 순서, air spinning, pilot rope 시공, catwalk 시공, air spinning으로 주 케이블 가설, 케이블 wrapping, 기타 현수교 케이블 가설 공법, 피피더블유에스 공법, strand 단위로 주 케이블 가설. 그럼 오늘은 이만 끝!